안녕하세요. 진주남가람 부동산 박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진주시 평거동 평거 사지구 경해 여중학교, 여고등학교, 엠하우스 요양병원 부근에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T자형 도로 접해있는 일 층 근린생활, 이 층 어, 쓰리룸 포룸 두 가구 이 건물이죠. 예. 대지 삼백사십 제곱미터, 어, 백세 평 정도 되겠습니다. 예. 건물은 사백칠 제곱미터, 합산 백이십세 평입니다. 예. 연식은 이천십팔 년 오월식으로서 올해 칠 년차 조금 더 됐습니다. 예. 현재 텍사스 하우스 일 층에 영업을 잘 하고 계시고요. 스테이크 하우스죠. 예. 에, T자형 팔 미터 도로 접해 있는, 예, 평거 사지구, 예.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. 예. 자, 땅값은 어, 한 평당 어, 최소 육백에서 칠백 정도, 맥시멈 칠백 정도 사이에서 어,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예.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, 예, 시세 공시지가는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되겠습니다. 평당. 예. 건물이, 예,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하게 잘 빠졌습니다. 예. 텍사스 하우스, 예, 스테이크, 예, 레스토랑. 예. 자, 뭐, 어, 땅값 플러스 건물값 아니겠습니까? 예. 예래 저 대지 백육 평, 아, 대지 백세 평에 이렇게 지으려면은 평당, 어, 일반적으로 봤을 때, 예, 한 오백 정도는 들어가지 않겠나 생각해 봅니다. 예. 최소 비용이죠. 예. 자, 건물 백이십세 평, 대지 백세 평, 매매가 십사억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